오빠는 왜 나한테 사랑에 푹 빠졌어?
그 부부니까 푹 빠진 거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왜 나한테 꼬시고 왜 사랑 푹 빠졌어?
그냥 유명하니까 푹 빠졌죠.
안 유명했으면.
에? 아니.
거들떠도 안 봤어?
아니. <laughs> 유명하니까 좋죠. 인기잖아요. 여기 보고 왔잖아요. 근데 왜 버렸어? 왜? 왜?
에이씨.
울면서. 왜 버렸냐고. 지하철 왜 버렸냐고. 여기 보고.
근데 처음에는 나한테 나랑 사귈래 해도 아니고 결혼해줄래 왜 했어?
바로 옆자리에 있으니까.
옆자리에 다른 여자 있었으면 그 여자한테 했을 거야?
네.
아 그래서 내, 내 여자로 그런 해달라고 그런 거였어?
네. 그래서 다시 보내는
그래서 동상이몽에 나와가지고 왜 했어?
그래서 촬영했잖아.
완전 날 그냥 톡 찔렀구만.
응. 그래서 가져가는 거잖아.
나 때문에 밝아진 거 아니야, 오빠가.
뭐야, 한강에서 아니, 됐냐고,
아니요. 아니요. 아니, 왜 하필이면 왜 조영남이야? 이름이랑 같잖아, 가수랑.
몰라, 그냥 가, 그냥 엄마가 지어줬지.
아, 나를 만나고, 사랑하고, 연애하고, 결혼도 하고, 행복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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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많이 행복해요. 조금까지
저 푸른 초원이
그리가 드리고 있잖아요.
한평생 살고 싶어. 풋풋하게.
내년 탑할까요?